에베소서 어, 일 장 이십 절부터 이 장 십 절까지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 어, 크심에 대해서 한번 우리 교수님과 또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 아, 그것은 이 장 일 절부터 어, 어떤 능력인지를 보여주는데, 그 전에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먼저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능력을 베푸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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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예수님에게 베푸신 능력이 바로 우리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 예수님에게 베푸신 능력이 있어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이제 베푸시는데, 자, 먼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 예.
그의 능력이 예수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예.
그래서 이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 부활, 승천, 이걸 이제 설명합니다.
예. 네. 아.
그리고 어, 오른편에 앉히사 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그분은 이제 만물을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만물은 예수님 발 아래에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예수님은 이 우주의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신 겁니다. 자, 그러면 교회는 뭐냐? 이십삼 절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라. 교회는 그의 몸이다. 사실 이제 신약의 그 많은 그 논문들 중에 하나가 이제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 대한 이제 주석입니다. 굉장히 이제 의, 그, 저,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아.
마음, 교회는 그의 몸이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에 충만합니다. 교회에 대한 완벽한 설명입니다.
아.
이제 뭐 교회가 뭐냐?
예.
에클레시아다. 에크는 밖으로, 클레시아, 이건 불렀다.
예.
밖으로 어, 불려진 무리가 바로 교회다. 바울은 그런 식으로 교회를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문자를 분해하고 쪼개는 식으로 그 의미를 설명해 가지 않았습니다.
음.
그건 이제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완벽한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예.
가령 죄가 뭐냐? 하마르티아다. 하는 부정의 뜻이다. 마르티아, 여기는 과녁을 맞추다.
음.
그러니까 부정이니까 과녁을 맞추지 못하는 것이 죄다. 이건 이제 어, 바울은 그렇게 죄를 설명한 적이 없습니다. 이것도 이제 방법일 수도 있지만 근본적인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여기도 교회는 뭐냐, 무엇이냐?
예.
그냥 직접적으로 설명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의 몸. 그의 몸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의 충만입니다. 자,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신 이의 충만. 이게 바로 어, 교회입니다. 조금 이제 길고 복잡해졌는데 이걸 이제 좀 연결을 시켜봅시다.
예.
그의 몸이라는 말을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의 충만으로 풀어 말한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를 여기서 설명하는 말이 이겁니다. 그리스도의 몸 할 때 그리스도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 여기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 다음에 충만, 여기는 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그 충만이라는 뜻부터 좀 다시 생각해 봅시다. 충만이라는 헬라어는 어, 달리 말하면 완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만은 그 자연 물리적인 뜻이고 이걸 추상적인 뜻으로는 완성입니다.
아.
가령 그 사랑은 율법의 충만이라고 하지 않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했죠.
예. 완성이다. 예.
그리고 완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걸 이제 바꿔 말하면 충만이다. 여기는 완성하는 것이다. 완, 만들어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다 할 때는 그리스도께서 충만, 완, 완성해 가는 것이다.
완성해 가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아.
그리스도께서 온전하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어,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주관하십니다. 어, 우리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호를 받고 그리스도의 인도를 받고 그리스도의 공급함을 받습니다.
음.
교회는 근본적으로 뭐냐? 그리스도의 충만함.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온전하게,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바로 이제 그, 그거죠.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말이 너무 길게 복잡해졌습니다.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이가 그리스도인데, 저, 여기 이제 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좀 여기를 저 나누고 충만케 하시는 이라고만 봅시다. 그리스도는 누구냐? 바로 충만케 하시는 이입니다. 충만케. 이 충만이라는 것을 또 온전, 완전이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죠.
예.
온전하게 하시는 분. 근데 여기 이제 분사 형태인데, 이 현재 분사는 어, 중간태하고 그, 그 수동태 그, 그, 저, 저 형태가 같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충만케 하시는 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 여기를 수동태로 보아서 충만케 온전하게 되시는 되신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는 그러면 중간태로 볼 것이냐 수동태로 볼 것이냐? 중간태로 보면 우리 번역된 생각대로 충만케 하시는 입니다. 그러나 수동태로 우리가 이걸 취한다면 문법적으로 전혀 하자가 없습니다.
음.
충만케 되시는 이, 바꿔 말하면 온전하게 되시는 이. 자, 예수님은 이 본문에서 온전하게 되셨습니까? 온전하게 하십니까? 할 때는 예수님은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그냥 하나님이 해주신 것대로 그냥 받으셨습니다.
예.
온전하게 되신 것뿐입니다.
예.
온전하게 되셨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온전하지 않았다는 말이냐? 완전하지 않았다는 말이냐?
음.
그게 아니라 완전, 온전, 이것은 여기 에베소서뿐만 아니라 히브리서에서도 온전하게 하셨다는 말이 나옵니다. 이 말은 도덕적인 측면이 아니라 직무적인 측면입니다.
음.
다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높이 올리셨다. 이걸 온전하게 하셨다는 말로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제 충만하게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충만하게 하신, 예수님은 충만하게 하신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에 의해서 충만하게 되신 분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에 의해서 완전하게 되신, 온전하게 되신 분이죠. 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까? 예수님을 부활케 하신 분도 하나님이죠.
예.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서 온전하게 되셨다, 이 말입니다. 그럼 바꿔 말하면 이제 정리하면 이겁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하나님에 의해서 온전하게 되셨는데 이제 그 예수님이 교회를 온전하게 하신다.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예수님. 예수님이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졌죠. 그래서 온전하게 되셨죠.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 그 예수님이 이제는 온전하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가 든든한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교회는 그 어떤 지, 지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 세우는 것이다. 이건 좀 불안하죠.
예.
또 어떤 믿음이 있는 사람이 세워가는 것이다. 이건 역시 불안합니다.
예.
그러나 교회는 온전하게 되신 그분이 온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생명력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본문을 가지고 해석하면 그대로 만약에 그 이 방법대로 한다면 또 문제가 생깁니다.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되신 이에 충만합니다. 말이 좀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라고 해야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되신 이라고 하면 안 맞지 않습니까?
예.
수동태는 목적어가 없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어떤 이제 학자가 만물 안에서 만물을 이 말은 저 숙어다. 숙어인데 아주 온전히 확실하게 그런 뜻.
음.
그럼 이제 이걸 바꿔서 읽으면 만물 안에서 만물은 완전하게, 철저하게, 철저하게라고 해봅시다.
음.
만물 안에서 만물을 이란 말은 철저하게. 그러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니 철저하게 온전하게 되신 이가 온전하게 하는 것이다. 하나님에 의해서 철저하게 온전하게 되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뛰어나게 하셨고 모든 것을 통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철저하게 온전하게 되셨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분이 온전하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고 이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교회는 세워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가 가장 아름다운 이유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교회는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편에 가셨으니 충만해, 충만해지신 분,
예. 예. 그게, 그것을 이제 충만해졌다라고 말하는 거죠.
예, 충만해지신 분, 예, 완성되어지신, 그리고 예, 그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아직까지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올라간 상태가 아니니까 지금은 충만의 과정을 겪고 있는 거고 온전함의 그 과정을 겪고 있는 거고 그 교회, 교, 예, 그러니까 교회에 속한 우리들 성도들 또한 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교회에 속함으로 인해서 충만해져 가고 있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하시는 그 순간에는 우리도 예수님처럼 완전히 충만해지는 아, 그런 과정이라는 거죠.
충만하게 되었다. 예. 예, 예. 직무적인 측면에서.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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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수님이 온전하게 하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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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성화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본질적인 측면에서.
아, 예.
그래서 충만해졌는데 어떻게 충만하게 하시느냐면 어, 우리가 어, 하늘에 앉게 됐다는 겁니다.
아, 예.
온전해진 거죠.
예.
하나님 보좌 앞에 앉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
근데 우리는 하나님 보좌 앞에 앉게 됐습니다.
예. 예.
하늘에서 내쫓겨지지 않고 하늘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예.
이거야말로 가장 충만해진 것이고 온전해진 겁니다. 예.
이것이 곧 그리스도의 인으로서의 능력이라고 어, 볼 수 있고,
예. 예. 우리가 능력을 입은 거죠.
예.
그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세워진 거죠.
예.
예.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세워진 그러한 능력자로서 어, 그 능력을 그 발휘하면서 살아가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능력자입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 이제 이 부분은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실 때 전제가 되는 예수님에게 행하셨던 어, 그걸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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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전제를 말하고 있는데 바로 우리의 신앙의 전제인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한 겁니다. 이제 그것 때문에 우리 신약 성경의 모든 곳에 온통 그리스도 안에서 주 안에서 이런 말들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아.
예수님은 우리의 뿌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신앙의 대전제입니다.
예.
예수님 우리의 원천입니다. 원천. 예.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란 말이 계속 이제 이 장 일 절에는 이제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여러분들이 왜 그리스도인으로서 능력자냐, 왜 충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냐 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전제되어져야 될 것이 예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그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 또한 그러한 예수님이 가지신 그러한 능력의 소유자가 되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 예수님 안에서 어, 여러분들 또한 위대한 능력자가 되셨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또 모두가 힘들다고 이야기하는 이때에 어, 예수님을 잘 믿으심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이 그 가지셨던 그 능력, 그 힘을, 그 충만함을 어, 여러분들도 발휘하시면서 어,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